상동아, 상동아, 학교 가야지.
아참, 오늘 학교 가는 날이었지?
학년별 등교 개학일을 잘 확인하세요.
으이차, 오늘은 등교 개학 첫날이니까 학교에 빨리 가야지.
상동이가 등교 전 저지른 세 가지 실수는?
엄마!
약속 하나, 마스크 착용하기. 약속 둘, 발열 검사하기. 약속 셋, 학년별 등교 시간 확인하기. 잠깐! 건강상태 자가진단 잊지 않고 하셨겠죠? 상동이가 등교 시 사용할 수 없는 학교 입구는? 이번엔 건물 출입구도 알아볼까요? 첫 번째 출입구는 시청각실 옆 출입구입니다. 두 번째 출입구는 일 학년 일반 교실 옆에 있습니다. 마지막 출입구는 운동장 옆에 있는 신관 출입구예요. 학교에 무사히 도착한 상동이. 학교 안 규칙은 잘 지킬 수 있을까요?
선생님, 안녕히 계세요.
건강한 학교생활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.